저 이렇게 찍으면 약간 꼰대이 같기도 하고.
어디?
꼰대이, 꼰대이.
꼰대?
아니, 저 이렇게 찍으면 약간 꼰대이 같기도 하고.
어디?
꼰대이, 꼰대이.
꼰대?
아니, 꼰대이 보세요, 방금.
꼰대가 뭐야?
그 김대희, 개그맨 김대희가 밥 먹으면서 유튜브 하거든요.
어. 아, 그래?
그러니까 그 컨텐츠가 딴 거 안 찍고 항상 게스트가 매회 바뀌고 그냥 대신 컨텐츠는 밥 먹으면서 얘기를 해요.
아, 그래. 아, 난 그런 건 아니야. 아, 난 그런 거 아니야.
네.
왜냐면, 아, 그래. 그런 것도 있구나.
네.
자기가 술 방송도 있으니까.
네.
근데 나는, 그것도 괜찮네.
밥 방송. 네.
뭐, 갑작스럽게라기보단 사실 오랜 동안 꿈꿔왔고, 또 이게 유튜브 방송을 하려고 꿈꾼 게 아니거든. 이게 이제 시작.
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도전하고 있는 거고, 나는 모든 도전에서 실패를 해보고 성공도 해봤지만, 실패를 많이 할수록 성공하는 데 가까워진다는 건 기정사실이니까 따라해보는 거지.
네.
따라쟁이 우리 로빈이 음식도 남들한테 따라하고 방송도 하고 뭐 별거 다 합니다. 그냥 남들 하는 거 다 따라해요. 근데 그 중에 나한테 맞는 게 있는 거야.
하다 보면 나와요.
목적은 하나야. 유명해지고 싶지도 않아. 그건 따라오는 것 같아. 나중에 장일이도 형이 방송의 본질을 들여다보면 진심으로 또 한 번에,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또 나를 좋게 봐준 모습이라면 또 한 번에 형이 저런 것 때문에 이렇게까지 했구나라는 거를 알게 되지 않을까?
네. 음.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이것을 한다라고 표현할게.
음. 음.
그것을 하기 위해서 이것을 하는 것이지 이것을 가지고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것뿐이야.
음.
근데 이것이 이유가, 이것이 목적은 아니야.
음.
이것 또한 하나의 내 목표와 내 꿈을 위한 디딤돌 역할을 해주는 매개체일 뿐이야. 그러니까 사실 바쁘게 사는 거지 뭐. 사온 장어지만 맛이 괜찮지?
아, 맛있습니다.
물론 가서 직접 먹는 것보다는 뭔데 그래도 가성비 좋아. 파김치 10,000원, 반찬 합이 10,000원. 뭐 하여튼 뭐 52,000원 정도의 밥상인데 누구랑 먹느냐도 참 중요한 것 같고, 아, 그런 방송이 있구나. 다 먹고 나면 내가 아이스커피를, 베트남식 아이스커피를 해줄게.
<laughs>
진짜. 또 한 번 또.
또 놀라겠네. 우리 새로운 모습 많이 보여요.
사실 저도 이 친구한테 이 친구를 왜 좋아하는지 뭐 이런 것도 사실 어저께 얘기했거든요. 술 한잔 먹고 처음으로. 파티 문화니까 맨날 놀고 즐기는 거잖아요, 사람이. 내가 노는 걸 거의 안 빠지니까. 신나게 잘 노니까 또 한 명의 팬으로서 저를 좋아해줬던 친구예요. 근데 제가 이제 어저께 생일 잔치에 이제 늦게 와주고 했지만 그게 참 너무 감사해서 마음은 좀 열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한 만난 지 몇 년 됐는데 이 친구한테 이제 팬과 어떤 그 DJ 간의 만남이 아닌 그냥 형 동생으로서 정말 도와주기 위해서. 근데 와줬다니까. 그건 사실 너한테 기회인 것 같아. 형한테도 그렇고 찐이라고 얘기해서 좋고. 원래 또 두 바닥에 또 돈 많으면 형이에요.
<laughs>
아, 좀 그런 게 너무 싫은 거예요, 사실. 그것도 중요해요. 중요한데 돈 많으면 형이지 뭐. 근데 돈을 번 사람들이 원래 부자인 사람이 있고 자본이 있어서 돈을 버는 사람이 있고 밑바닥에서 시작한 사람들도 있겠지만 여기서 이만큼을 가느냐 이만큼 가느냐 중요치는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없이 시작한 사람들은 조금밖에 못 달리니까. 돈도 따라줘야 되고 뭐 4대라면 그 네 가지 대도 붙어야 되고. 근데 어쨌든 뭔가를 이뤄놓고 뭔가를 성취한 사람들의 말은 경청할 필요가 무조건 있다고 나는 생각해요.
아,
그게 어떤 분야든 간에. 그래서 예전에는 안 그랬거든, 나도. 30대 초반에 뭐 다 내가 최고지 뭐. 근데 여기서 만약에 그런 변화를 일으키지 않으면 절대 jump up을 할 수 없다는 걸 알게 된 거야. 그게 다행히 항상 동전 앞뒤가 있잖아. 겁나 열심히 놀다 보니까 재미는 있는데 남는 게 없는 거야. 놀면서도 뭔가 남을 수 있는 게 없나? 나한테 득이 되는, 너라도 나한테 득이 되는 놀이를 하든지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을 많이 심취하면서 지내서, 그래서 이제 방송도 사실 나도 혼자 산다. 열심히 살기 위해서 더 많은 방송 시청자분들한테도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 되고, 내 있는 그대로 모습 봐주시면 좋겠고, 또 욕먹을 것도 사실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면 호불호가 있으니까.
그죠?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나의 뭐 예를 들어서 뭐 사람이 항상 좋은 모습만 있겠냐고요.
그죠?
나쁜 모습도 있을 텐데 그걸 가지고 또 뭐 트집잡는 사람들도 있겠죠. 근데 anything no problem. 그래서 이제 질문에 대한 답변을 좀 해줘봐. 방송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뭐 가려서 얘기할 거 없고 아는 대로만, 느낀 대로만. 그러니까 최근 우리가 만난 어저께까지 딱 해서 뭐 앞으로는 엿 같을 수도 있고 잣 같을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네. 네.
뭐 방송 심의 안 걸리는 거잖아요, 이거. 정말 편하게 방송하고 싶습니다. 뭐 원래 스타일대로.
형님은 한 세 가지 정도인데, 첫 번째는 앞뒤가 똑같은 사람. 네. <laughs> 네.
광고 들어옵니다.
네.
1577 15 앞뒤가 똑같은.
네.
네, 그렇습니다.
대리운전 하셔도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앞뒤가 똑같다.
네. 왜냐면 뭐 형님도 아시겠지만 사람 살다 보면 앞뒤 틀린 사람 많이 있잖아요. 네.
되게 고마운 말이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예, 라이브를 해야지.
형님이 되게 진짜 열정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젊다 뭐 나이가 들었다 이런 개념에 보다 그냥 이 삶에 대한 열정이 많으신 것 같아요. 삶을 살아가는데 그러니까 이 정도의 에너지를 쏟고 막 되게 열심히 살아야겠다라는 건 누구나 다 생각하잖아요. 누구나 다 생각을 하는데 사실 안 그런 사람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냥 오늘 왜 살지? 뭐, 아, 지겨운 오늘의 하루 약간 이렇게 사는 사람들도 진짜 많은데, 근데 사실은 조금 더 나이가 어릴수록은 조금 더 열정이 생기기 마련인데 형님은 진짜 어떻게 보면 해를 거듭할수록 더 그 열정이 더 살아나시는 것 같아요.
그치, 그치, 그치.
더 어떤 깨달음이나 이런 게 더 있으셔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Thank you very so much.
그래서 열정이 장난 아니다.
Xin cảm ơn.
거의 뭐, 네, 뭐, 네, 여러모로 열정이 장난 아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세 번째.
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네. 세 번째는 뭐 약간 이제 첫 번째랑 비슷하긴 하는데, 정말 제가 만난, 어쨌든 저희는 파티 뭐 이런 쪽에서 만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파티로 많이 만났습니다.
이런 쪽에서 사실은 찐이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는데, 네, 거의 없는데, 없다고 봐야죠.
아, 진짜 맞다.
없는데, 네.
이게 답정너라고 있잖아요. 솔직히 진짜 이 말 제가 듣고 싶었거든요.
네.
답정남 중에 하나는 아니에요, 저는. 근데 야, 이 말이 진짜 나오네. 진짜 제가 정말 정말 감사하네. 이 말을 제가 듣고 싶었어요. 왜냐면 사실 저는 만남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는 편이에요. 그래서 근데 그걸 상대방이 몰라. 인연이라는 것도 있고 전연도 있지만 그런데 사실 예전부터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사람을 쉽게 만나고 쉽게 헤어지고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나는 와서 지금에서도 그런 거에 매너리즘에 빠져. 사람 사실 믿고 살아야 되는데 얼마나 많이 당하고 배신당하고 사람을 못 믿냐고.
그럼요.
어? 근데 되게 웃긴 건 나도 사기를 당해보고 남들을 이용해봤겠지. 근데도 아직까지도 나는 이제 정답은 없는 것 같아. 그래도 사람을 믿고는 살아야지. 기왕이면. 근데 믿는 혜안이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당하면서 배우는 거야, 사실. 그거는 답이 없는 거잖아. 모르니까. 뭐 배워야지. 50이 되니까 그런 느낌이 들더라. 근데 이 말을 들으니까 너무 좋네. 여러분, 저 나름대로 열심히 산 것 같아요. 야.
찐입니다, 찐.
앞뒤가 똑같고,
열정이 있고 찐이고.
열정이 많고, 또 찐이다. 근데 사실 진짜 왜 이 친구가, 정말 오늘 방송 내용 좋네. 이 친구가 갑자기 온다고 그랬을 때도 감사했고, 저희가 파티 문화에서 만났어요. 근데 제가 정말 아끼고 사랑하는 동생 중에 하나예요. 뭐냐면 제가 그러질 못하니까 내가 아는 지인이 너무 잘 나가니까 너무 좋은 거야, 나는. 저는 그런 마음 많거든요. 그리고 남들이 잘 되는 걸 진심으로 축하해 줄 수 있는 마음을 갖게 된 지는 사실 저도 오래되지 않았는데, 진심으로 축하해 주는 걸 사람들이 알게 되면 좋은 것 같아요. 끊임없이. 사람이 잘해주면 이유가 있다. 소고기를 사주는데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 솔직히 형은 소고기 사주는데 이유 없어. 거기까지는.
A few moments later.